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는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패역한 자의 길에는 가시와 올무가 있거니와 영혼을 지키는 자는 이를 멀리하느니라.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빚진 자는 채주의 종이 되느니라. 악을 뿌리는 자는 재앙을 거두리니 그 분노의 기세가 쇠하리라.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으리니 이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줌이니라. 거만한 자를 쫓아내면 다툼이 쉬고 싸움과 수욕이 그치느니라. 마음의 정결을 사모하는 자의 입술에는 덕이 있으므로 임금이 그의 친구가 되느니라. 여호와의 눈은 지식 있는 사람을 지키시나 사악한 사람의 말은 패하게 하시느니라. 게으른 자는 말하기를 사자가 밖에 있은즉 내가 나가면 거리에서 찢기겠다 하느니라. 음녀의 입은 깊은 함정이라. 여호와의 노를 당한 자는 거기 빠지리라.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혔으나 징계하는 채찍이 이를 멀리 쫓아내리라. 이익을 얻으려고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와 부자에게 주는 자는 가난하여질 뿐이니라. 일 절에서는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하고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택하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재물이 우리의 삶에 중요하지만 절대적인 기준이 될 수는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당장 눈앞에 재물을 따르다가 가치 있고 중요한 것을 놓치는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는 우리가 되길 축복합니다. 이 절에서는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는 부자와 가난한 자가 함께 섞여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현실은 여호와 하나님의 뜻과 계획 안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의 사명은 이런 세상에 혁명을 일으켜서 모두가 평등한 사회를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모두가 공평하고 가난한 자가 없는 세상은 결코 세상 정치나 이념, 운동과 혁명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삼 절은 슬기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를 대조합니다. 슬기로운 자는 악을 만나게 될 것 같으면 피해가지만 어리석은 자는 악을 향해 계속 가다가 악을 만나게 되고 그래서 결국에는 해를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악을 분별하고 악을 피해가는 지혜를 주시길 바랍니다. 사 절은 겸손과 여호와 경외를 강조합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주님을 경외하면 큰 유익을 얻게 되는데 바로 재물과 영광과 생명입니다. 이 세상에는 재물과 영광과 생명을 얻기 위해 온갖 방법을 다 사용하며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재물과 영광과 생명을 얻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잠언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바르고 의롭게 살아가는 자들은 이 땅에서 재물과 영광과 생명의 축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 땅에서 성공하고 잘 되는 비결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며 의롭게 살아가는 자들에게 축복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이 약속을 굳게 붙들고 세상과 구별된 의로운 삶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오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패역한 자의 길에는 가시와 올무가 있거니와 영혼을 지키는 자는 이를 멀리하느니라. 아멘. 자신의 영혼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교훈입니다. 자신을 지키려는 자는 가시와 올무가 있는 패역한 자의 길을 멀리하려고 노력합니다. 이렇게 삼 절에서 오 절은 어떤 길로 갈지를 선택하라고 우리에게 권고합니다. 악한 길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로 가야 자신의 영혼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육 절에서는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고 말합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기서 가르치라는 것은 단순히 교육하라는 의미가 아니라 훈련하라는 뜻입니다. 바른 길이 무엇이고 어디인지 지식을 전달하는 데 그칠 것이 아니라 바른 길을 제대로 걸어갈 수 있을 때까지 반복적으로 훈련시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혜로운 사람이 되려면, 의로운 길을 걸어가려면 이런 훈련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마치 운동선수들이 고통을 참고 인내하며 매일매일 반복적으로 훈련하고 또 훈련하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익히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 고된 훈련의 과정을 거쳐야 하는 것입니다. 부모들은 단순히 자녀들에게 성경의 지식을 전달하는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을 보여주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하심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수 있도록 연습시키고 훈련시켜서 평생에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바르게 교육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자녀된 우리를 이와 같은 훈련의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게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허락하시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난의 시간들을 훈련의 기회로 삼아 더욱 바른 믿음과 바른 삶으로 자라가야 할 것입니다. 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빚진 자는 채주의 종이 되느니라. 아멘. 부자가 가난한 자를 주관한다는 말은 우리의 부패하고 타락한 현실을 꼬집는 말씀입니다. 빚진 자가 채주의 종이 된다는 말 또한 마찬가지로 부자가 가난한 자를 멸시하고 압제하는 죄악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세상 모든 물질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 물질을 많이 소유한 자는 그만큼 하나님의 뜻에 대한 더 많은 책임을 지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을 받아서 자기의 편의만을 위해 사용하거나 다른 사람들을 압제하는 데 사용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불의한 청지기의 죄악을 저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팔 절에서는 악을 뿌리는 자는 재앙을 거두리니 그 분노의 기세가 쇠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절에서 말한 것처럼 이 땅의 부자와 가난한 자가 함께 살아가게 하신 데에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습니다. 특별히 부자들은 자신이 소유한 것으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줄 의무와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의무와 책임을 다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악을 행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이 악행에 대해서 분명한 심판을 내리실 것입니다. 반대로 의로운 자들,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가난한 자들에게 양식을 나눠주는 지혜로운 자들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으리니 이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줌이니라. 아멘. 이것이 바로 잠언이 강조하는 하나님의 보응의 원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악한 자들에게는 저주의 심판을 내리시고 의로운 자들에게는 놀라운 축복을 내리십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아멘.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며 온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는 하나님께서 악한 자를 벌하시고 의로운 자를 복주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자기가 먹을 양식을 가난한 이들에게 나눠주고 나의 재물을 연약한 자들을 위해 베푸는 참으로 의롭고 지혜로운 삶으로 나아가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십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거만한 자를 쫓아내면 다툼이 쉬고 싸움과 수욕이 그치느니라. 아멘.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거만한 태도로 다른 사람들을 모욕하고 깎아내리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힘과 권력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끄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으로 세워지는 공동체는 이런 사람을 가만히 둘 수 없습니다. 그 거만한 태도를 고치고 다른 사람을 모욕하는 일을 중단하던지 아니면 공동체에서 떠나야 합니다. 그리고 거만한 자의 심령을 낮추고 치유하고자 한다면 우리는 내가 바로 모욕과 저주를 받아 마땅한 자였으며 그런 나를 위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모욕과 저주를 다 받으셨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로마서 십오 장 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거만한 태도로 다툼을 일으키는 사람들로 가득한 이 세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주님을 닮아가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십일 절에서는 거만한 자와 정반대되는 사람에 대해 말합니다. 마음의 정결을 사모하는 자의 입술에는 덕이 있으므로 임금이 그의 친구가 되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닮아가고자 애쓰는 사람은 그 입술에 덕이 있어서 왕의 친구가 됩니다. 우리 마음이 기쁨과 소망과 구원과 가치와 안전을 주님께만 바라고 다른 무엇도 의지하지 않을수록 그만큼 우리의 말도 지혜로운 주님의 말을 닮아간다는 것입니다. 십이 절부터 십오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눈은 지식 있는 사람을 지키시나 사악한 사람의 말은 패하게 하시느니라. 게으른 자는 말하기를 사자가 밖에 있은즉 내가 나가면 거리에서 찢기겠다 하느니라. 음녀의 입은 깊은 함정이라. 여호와의 노를 당한 자는 거기 빠지리라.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혔으나 징계하는 채찍이 이를 멀리 쫓아내리라. 아멘. 십이 절은 여호와께서 지식을 지키시기에 사악한 사람의 말을 패망하게 하신다고 말합니다. 사악한 자는 여호와께로부터 심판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십삼 절은 게으른 자에 대해 말합니다. 게으른 자는 사자가 밖에 있으니 두려워서 밖에 나가지 못하겠다고 말합니다. 게으른 자는 자신이 부지런하게 일하지 않는 것을 정당화하기 위해 가상의 상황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자신의 게으름 대신 사자의 위험에 초점을 맞추게 합니다. 내가 게을러서 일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이 이렇게 악하고 위험하기 때문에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에게 이와 같은 게으른 자의 핑계가 있는 것은 아닌지 점검해 봐야 할 것입니다.
십사 절은 음녀에게 빠진 자에 대해 언급합니다. 여기서 음녀는 여성 복수 형태로 잠언 일 장부터 구 장에서 등장했던 음녀를 생각나게 하면서 지혜의 길과 반대되는 미련한 길, 여호와를 떠난 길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산 자는 이러한 음녀의 길에 빠지게 됩니다. 십오 절에서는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혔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아이들을 볼 때 티 없이 맑고 순수한 영혼으로 생각하기 쉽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모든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죄인으로 태어나 죄를 짓게 된다고 가르칩니다. 미련한 것이 우리의 천성이고 본성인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아름다운 하나님의 형상이 일그러졌기 때문에 모두 미련하고 날 때부터 이기적이고 남의 감정을 이해하지 못하며 자신의 행동이 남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린아이 때부터 모든 것을 바르게 잘 가르쳐야 합니다. 아무리 아무것도 모르는 작고 사랑스러운 아기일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듣고 구원받아야 하는 죄인이라는 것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그냥 내버려두면 그들이 달려갈 곳은 죄악된 길이며 멸망의 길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부지런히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성경 이야기를 들려주고 복음을 선포하고 진리 안에서 교육하고 훈련해야 할 것입니다. 모든 가정에서 그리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의 자녀들이 사랑과 진리로 바르게 자라나게 되길 축복합니다. 마지막 십육 절에서는 가난과 부의 문제를 언급합니다. 이익을 얻으려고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와 부자에게 주는 자는 가난하여질 뿐이니라. 아멘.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가난한 자를 학대하거나 부자에게 뇌물을 주는 사람은 결국 이익을 얻기는커녕 가난해질 것입니다. 십육 절은 재물이 절대적 가치가 될 수 없고 삶의 목표도 될 수 없음을 말합니다. 재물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그 재물을 올바른 가치를 가지고 활용한다면 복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 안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관점으로 재물을 바르게 사용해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풍성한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명예는 많은 재산보다 소중하고 존경받는 것은 금은보다 낫다. 늘 상종하는 부자와 가난한 사람, 이들은 모두 야훼께서 지으셨다. 영리한 사람은 불길한 일을 보고 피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제 발로 걸어 들어가 화를 입는다.
사람이 겸손하여 야훼를 경외하면 재산과 영예와 건강을 누린다. 마음이 비뚤어진 사람 앞길에는 가시덤불의 덫이 놓여 있다. 제 목숨을 지키는 사람은 이를 피해간다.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 마땅히 따를 길을 어려서 가르쳐라. 가난하면 부자의 지배를 받고 빚지면 빚쟁이의 종이 된다. 악을 심으면 재난을 거두고 홧김에 남을 때리면 그 몽치에 재가 맞는다. 남 보살펴주는 사람, 곧 가난한 사람에게 제 먹을 것을 주는 사람은 복을 받는다. 거만한 사람을 내쫓아야 말썽이 없어지고 다툼과 욕설이 그친다. 마음이 맑으면 야훼의 사랑을 받고 말이 부드러우면 임금의 벗이 된다. 야훼의 눈은 지식 있는 사람을 지켜주시고 사기꾼의 말을 뒤엎으신다. 게으른 사람은 밖에 사자가 왔다, 나가면 길거리에서 찢겨 죽는다 하고 핑계를 댄다. 탕녀의 입은 깊은 함정이다. 거기에 빠지는 사람은 야훼의 노여움을 산다. 아이들 마음에는 어리석음이 뭉쳐있다. 채찍을 들어 혼내주어야 떨어져 나간다. 어려운 사람을 학대하면 그가 부자가 되고 부자에게 자꾸 갖다 주면 그가 가난해진다.